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은 돈은 가치 있게 써야 한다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바베트의 향연이라는 유명한 덴마크의 영화가 있습니다. 거기 나오는 스토리입니다. 난민으로 파리에서 유명한 레스토랑에서 그 레스토랑의 요리사가 되어서 한창 인기 있는 요리사로 활약하던 사람이 난민들의 추방령이 내려서 한 해변가 마을로 피신 옵니다. 그 마을의 기독교 두 지도자 여성 자매 집에서 데려가서 그를 가사 도우미로 쓰게 됩니다. 그는 가사 도우미를 십사 년간 하면서 그는 돈을 모았습니다. 또 특별한 돈이 생겨서 일만 프랑의 돈을 모았습니다. 그는 그 돈을 가지고 그 마을의 기독교 신자 열두 명을 초청하고 그, 어, 향연을 베풀게 됩니다. 파리에서 최고급 재료들을 오다를 해서 그 재료들이 배로 수송이 되어 왔습니다. 그는 자기의 요리 솜씨를 최대한 발휘를 해서 갖가지의 요리를 만들어 그 열두 명을 대접하게 됩니다. 맛있는 와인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그 열두 살의 마음은 부드러워지고 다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서로 갈등하며 사이가 좋지 않았으나 서로 용서하고 화합하는 그런 분위기가 생겼습니다. 또 그들은 그 음식을 먹으면서 옛날 어릴 때에 주일학교에서 배웠던 성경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이 생각이 나면서 오늘 이런 것이 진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파리의 그 유명한 식당의 음식을 그리워했는데 오늘의 음식이 그 음식과 꼭 같은 것을 알고 생각하고 감회에 젖어집니다. 사실 그 음식점의 바베트가 요리사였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흐뭇해하고 사랑에 젖어있는 모습을 보면서 바베트는 자기가 십사 년간 모았던 돈을 그들의 향년을 위해서 사용한 것에 대한 가슴 뿌듯한 흐뭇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인 두 마님에게 자기의 전재산 일만 프랑을 오늘 다 썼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 돈을 쓴 그 자기 자신이 얼마나 잘했는가를 생각하는 그런 감격스러움을 가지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는 것은 바로 쓰라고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가치 있게 써야 합니다. 우리가 가치 있게 쓰기 때에 그 물질을 쓰는 보람을 누릴 뿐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계속 우리에게 더 풍성한 물질로 세워주십니다. 돈은 가치 있게 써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가치 있게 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사용하는 물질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물질로 사용되고 많은 사람들, 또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그들의 삶을 도와주는 물질이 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그 물질을 사용한 후에 가슴 뿌듯한 보람을 느끼고 가치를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렇게 쓸 수 있는 물질을 계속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